방탄소년단의 멤버 슈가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방탄소년단의 소속사 빅히트 뮤직은 24일 공식 입장을 통해 슈가가 23일 국내 입국 직후 PCR 검사를 받고 자가격리 중 24일 오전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슈가는 지난 8월 말 코로나19 백신 2차 접종을 완료한 상태로 현재 특별한 증상은 없으며 방역 당국의 지침에 따라 재택 치료 중이다라고 전했습니다. 소속사는 자가격리 중 확진 통보를 받았기 때문에 슈가와 다른 멤버들 사이에 접촉은 없었다며 당사는 아티스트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슈가가 조속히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슈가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스케줄을 소화하고 휴가를 보낸 후 지난 23일 귀국했습니다.